반드시 풀어야 할 핵심 기출 백선 보호장비입니다. 현행법상 다른 보호장비 절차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하는데, 보호장비의 절차는 뭐야? 대통령령을 정하죠. 규격이나 이런 건 뭐야? 법무부령이고, 대부분의 장비는 다 법무령인데 이 장비 절차만 대통령령이라는 것도 같이 기억해 놓으시고요. 지금 보겠습니다. 교도관은, 자, 현행법상 보호장비 사용 절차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교도관은 원칙적으로 소장의 명을 받아 보호장비 사용해야 합니다. 사전에 해당 수용자의 그 사실 이유를 알려줘야 되겠죠. 보호복을 사용할 때는 다른 보호장비와 함께 사용할 수 없다. 아, 이거 틀렸죠. 의자하고 뭐야? 침대. 의자, 침대만 그렇습니다. 의자, 침대만 그렇기 때문에 질문이 틀린 거죠. 그렇죠? 네. 답은 그래서 2번이 되겠고요. 네, 보호복. 보통 의자, 침대, 보호복은 뭐예요? 8시간 하고 4시간 쉬고, 8시간 하고 4시간 쉬고. 자, 의무관은 보호장비 착용 수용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한 결과 특이사항을 발견한 경우는 보호장비 사용 심사부에 이를 기록합니다. 교도관은 보호장비 사용사유가 소멸한 경우에는 소장의 허가를 받아 지체 없이 사용 중인 보호장비를 중단합니다. 시간을 다 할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다만 교도관이 소장의 허가를 받을 시간이 여유가 없을 때는 보호장비를 중단하고 지체 없이 소장의 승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보호복은 뭐예요? 옷이죠, 옷. 그래서 이건 다른 보호장비와 함께 사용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의자하고 침대. 그래서 의자, 자대, 의자, 침대는 뭐예요? 개인이 사용하는 거니까 이건 중복이 안 됩니다. 다른 것들은 다 중복 사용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중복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